하루를 여는 일 분 묵상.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 함께함이 하나님 백성의 복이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겨온다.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언약궤가 있어야 성전이 비로소 성전이 되기 때문이다. 언약궤를 옮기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다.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성전에 거하시려고 오셨다. 이 성전을 통해 백성을 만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곳이 바로 진정한 성전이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이 임하신다. 말씀을 가까이함은 하나님을 가까이함이며 그것이 곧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성전이라 하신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라. 하나님의 임재만이 우리를 성전되게 한다.